어디를 가나요, 투버사랑?
튜버준 전라북도 군산을 여행하러 가고 있어요.
아, 전라북도 군산은 역마살부부 칠십일 회부터 칠십사 회까지 네 편의 영상을 만들었는데 또 가는 건가요?
전라북도 영상 공모전이 이천이십일 년 일월 삼십일일까지라고 해요.
아, 그럼 우리 역마살 부부의 전라북도 영상여행을 다시 편집해서 에스엔에스전에 출품을 하려는 거군요. 투버사랑, 전라북도 여행 영상이 군산 여행 영상만 있네요. 이 일을 어떡하죠?
그럼 우리 역마살 부부는 전라북도 군산 영상만을 제출.
어디를 가나요, 투버사랑?
군산 영화의 거리를 가고 있답니다.
아, 요즘 에스엔에스에 핫하다는 초원사진관, 동국사, 한일항쟁관, 신흥동 일본인 가옥들까지 모두 한 곳에 있는 군산 시간의 여행의 거리를 가는군요. 무엇을 보나요, 투버사랑?
튜버준 군산 근대문화 일 코스 거리에 도착했어요.
우와, 이번에는 군산 역사관, 군산세관, 장미갤러리관, 근대미술관, 근대건축관까지 모두 한 곳에 모여있군요. 근대문화 일 코스는 한 번에 붙어있어 정말 여행하기 좋은 곳이군요.
진포 해양공원도 바로 옆에 있어 주차하기도 좋네요.
어디를 가나요, 투버사랑?
이제는 선유도의 해변길과 대장봉을 올라 고군산도의 그림 같은 view를 우리 살구님들에게 보여드리면서 군산 여행을 마치자고요.
아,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은파호수공원의 야경을 우리 살구님들에게 보여드리고 역마살 부부를 마쳐야 해요.
지금까지 역마살 부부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역마살 부부의 다음 여행지는 어디일까요? 궁금하신 분은 구독을 꾹 눌러주세요.
궁금하신 분은 구독을 꾹 눌러주세요.